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이번 주 어, 저희가 고난주간, 오늘 목요일입니다. 고난주간 어, 목요일을 맞이해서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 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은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어, 여러분, 지금 이제 우리 교회 달력과 유대인의 달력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어, 우리는 이제 주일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되는데, 유대인의 달력은 이제 우리와 약간 어, 이제 날짜상의 문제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사실은 아, 유월절입니다. 아, 어제 해질 무렵부터 오늘 이제 해질 무렵까지 이 시간이 유월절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우리 교회에서는 아, 주일, 아, 종려주일이 사실은 그 전날이 이제 절기로 따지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이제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죠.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과 같이 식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식사가 마무리되는 그 시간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하고 나옵니다. 여러분, 어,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여러분, 이 제자들은 어떤 제자들입니까? 아, 그 가운데 가룟 유다도 있었고요. 그 가운데 세 번이나 부인하는 베드로도 있었고요. 또 어, 다른 제자들도 다 예수님을 버리고 어, 도망갈 제자들이었습니다. 어, 이런, 이런 제자들을 어, 사랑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심지어 그들의 발도 씻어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발까지 씻어주셨다. 여러분, 이것은 보통 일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배신할 사람, 음. 여러분, 어, 여러분을 배신할 사람을 여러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발을 씻겨줄 수 있겠습니까? 어, 여러분, 그 당시에 발을 씻겨주는 것은 굉장히 천한 일이었습니다. 이건 어, 종 가운데서도 가장 직급이 낮은 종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오래된 종들은 발을 씻겨주지, 주인의 발을 씻겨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선생이라고 하시는 예수님께서 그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대단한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런 나를 배신할 사람, 나를 버리고 도망갈 사람, 내가 그동안 신뢰하고 믿었던 그 사람, 그렇지만 나를 버리고 다 도망갈 사람들, 여러분, 그 사람들의 발을 씻겨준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남을 용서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사실 발을 씻겨준다라는 말은 용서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내가 너를 용서하겠다라는 의지가 바로 발을 씻겨주는 행위로 나타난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은 제자들을 용서하셨습니다. 그들이 죄를 짓기도 전에 용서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대단한 일입니다. 그들이 어떤 죄를 지을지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죄를 짓기도 전에 예수님은 그들을 이미 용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여러분 사랑과 용서 또 발 씻음이 가능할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어, 특별한 단어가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아, 아시고 안다라는 말입니다. 안다. 여러분, 예수님은 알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알고 계셨습니까? 예수님은 때가 이른 줄을 아셨다 그랬습니다. 때가 이른 줄을 아셨다. 어? 또 어, 자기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줄을 아셨다. 여러분, 아셨다라는 말이 여섯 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될 때인지, 그리고 그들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아셨습니다. 또 그들이 어떻게 회개하고 돌아올 것인지를 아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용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가운데 가장 큰 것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말과 그 사람의 행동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이해가 되어야, 아, 그래, 그 사람도 그 환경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었겠다. 그래, 그 사람도 연약한 인간이지. 이게 납득이 되고 이해가 돼야 용서가 되는데 그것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베드로가 자신을 부인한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할 줄을 알고 계셨습니다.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우리가 가까이 하는 사람 가운데 그 사람의 성품이 늘 자기 이익만 추구하고 그 이익에 따라서 사람을 언제든지 배신할 사람이라는 걸 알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사람을 피할 것입니다. 저 사람은 같이 뭐 해도 크게 득이 되지 않는 사람이야. 그러면서 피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을 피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은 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발을 씻겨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예수님의 사랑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알아야 됩니다.
그 사람에게 당하고 나서 아, 그 사람이 그럴 줄을 몰랐네. 나는 정말 그 사람을 믿었는데 그 사람까지 그럴 줄을 몰랐다. 여러분, 이런 말을 하면은 사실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걸 왜 모릅니까? 알아야죠. 여러분, 알고 당하는 것과 모르고 당하는 것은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이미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배신할 사람이라는 걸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응? 아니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그 사람만은 믿었습니다. 아니요, 여러분. 성경은 이미 그 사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여러분이 만나는 그 사람은 여러분을 배신할 사람입니다. 여러분을 속일 사람입니다. 자신의 이익이 있으면 언제든지 그 이익을 쫓아갈 사람입니다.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만 그런다고요? 가룟 유다만 그런다고요? 그 사람들이 특별한 사람들이니까 그런다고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은 다 그런 속성이 있습니다. 죄의 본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을 만날 때 그런 죄의 본성들을 밑에 깔고 만나야 됩니다. 이러한 죄의 본성을 가볍게 여기고 그 사람을 철석 그 사람의 말대로 행했다가는 큰 실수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인간의 타락한 본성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사랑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으면 제일 먼저 우리에게 오는 여러 가지 이제 변화들이 있지만 제일 먼저 오는 것은 사람에 대한 이해입니다. 사람이 불쌍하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왜 불쌍하게 보일까요? 어? 여러분, 우리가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여러분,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상은 방언을 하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전도입니다.
근데 이 전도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불쌍하게 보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이것보다 여러분 사람들이 불쌍하게 보여서 용서가 되고 이해가 되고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예수님은 제자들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들의 연약함을 알고 계셨고 그들이 예수님께 어떤 행동을 할지 다 도망가고 배신하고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이럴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무엇을 알고 계셨을까요? 그들의 미래를 알고 계셨습니다. 지금은 이러지만 너희가 성령을 받고 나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나를 위하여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을 줄을 알고 의심 많은 도마는 저기 인도까지 가서 복음 증거하다가 순교할 줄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들의 미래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그들의 발을 씻겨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라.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발을 씻겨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그 사람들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불쌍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불쌍하게 여기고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내 발을 씻겨주고 싶은 마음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행한 마지막 사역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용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죄를 짓기도 전에 용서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을 알고 계셨고 또 그들이 죄를 짓기 전에 이미 용서하셨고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어, 선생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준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고난주간에 특별히 성령의 충만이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처럼 사람들을 알아야 됩니다. 그럴 줄을 몰랐다. 여러분, 이런 말 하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연약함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부족한 저희들 이 아침에 또 고난주간 목요일 아침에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우리의 발을 씻겨주셨다. 오늘 이 최후의 만찬 현장에 우리가 있는 것처럼 또 예수님께서 내 앞에 무릎을 꿇고 내 지저분한 발을 씻겨주신 것, 그 장면을 우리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의 발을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어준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씻겨주게 하기 위하여 내가 본을 보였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 안에 서로 사랑이 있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성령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 또 일터에서 또 가정에서 하나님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주님을 의지하는 것은 우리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자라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곁길로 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 몸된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서로를 용납하게 하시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서로를 용서하게 하시고 서로의 발을 씻겨줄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이 고난주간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상인 선교사님, 또 마닐라 침례신학대학의 정대섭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 이 모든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십자가의 귀한 은혜가 각 사역들마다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오늘 어, 고난주간 목요일입니다. 또 내일은 Good Friday이고요. 어, 또 어, 금요 어, 우리 Good Friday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오셔서 우리 함께 성찬식과 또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깊이 묵상하고 은혜를 나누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기도는 우리 다음 세대 한글학교 또 주일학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글학교, 주일학교 교사들에게 먼저 은혜 주시라고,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교사들의 그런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교사들이 먼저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이 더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도 저는 얼마든지 성령 충만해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의 성령 충만이 아이들에게로 흘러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라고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이 정말 이 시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크리스찬 리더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아버지, 우리 주일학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한글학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성령 충만이 우리 아이들에게 흘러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우리 아이들도 어려서부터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한글학교 교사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로 시간을 내고 마음을 내서 수고하는 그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